안녕하세요. 스포츠카노네입니다. 오늘도 저와 같이 웜업부터 시작해 봅시다. 자, 줄넘기 들어가겠습니다. 어깨 내려주시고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요. 무릎을 오른쪽 왼쪽 골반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자, 배꼽을 더 잡아당겨 주시고 팔을 돌려주십니다. 자, 어깨 쭉 내려주시고요. 팔에 힘이 좀 더 들어가 있어요. 줄넘기를 직접 잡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손에 힘을 주셔서 어깨, 팔을 내려주실 때 어깨가 같이 내려오는 거를 느껴주세요. 그렇죠. 발 포인트 해주셔서 발등을 늘려줍니다. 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발목 운동을 더 많이 해주세요. 자, 반대로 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어깨가 열리는 느낌. 자, 배 쏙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렇죠. 발등 펴주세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많이 익숙해지셨죠? 자, 다음 운동 복싱 들어가겠습니다. 자, 발꿈치를 위로 올려주시면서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팔을 쭉쭉 펴주십니다. 그렇죠. 어깨 쭉 내려주세요. 오늘이 육 주 챌린지 마지막 편이에요. 자, 조금 더 신경 써주셔서 힘내서 끝까지 해보자고요. 발을 쭉쭉 내미시고 허리를 덮여주시고 어깨 쫑긋 올라가지 않아요. 쭉 내려주시면서 조금 더 배에다 긴장감을 더 넣어주세요. 그렇죠. 숨을 쉬실 때 더 배꼽에 있는 배 안에 있는 공기를 더 빼주신다 생각하시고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손은 어깨 높이에서 움직여줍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발목. 그렇죠. 더 신경 써주세요. 배꼽 안으로 좀 더 집어넣어 주시고 어깨 내려주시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다음 운동 사이드 스텝 복싱. 내려오시고요. 허벅지가 땡김, 앞쪽 허벅지 땡김 쭉 느껴주세요. 몸이 앞으로 기울지 않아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자로 쭉 내려오시면서 허벅지 땡김, 다리 모아주시고 다시 허벅지가 당겨짐을 느껴주세요. 그렇죠. 어깨 내려주시고 등 쭉 펴주시고요. 허, 상체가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배꼽 좀 더 잡아당겨주세요. 그러면서 엉덩이가 조금 더 조여집니다. 자, 느낌 아시죠? 느낌 아시죠? 그렇죠. 잘하고 계세요. 한 번 더. 쭉 내려옵니다. 허벅지 당김. 한 번 더 내려오시고 허벅지 당김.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다음 운동 고관절 돌려주기 하겠습니다. 무릎 앞, 옆, 뒤로 보내주시면서 고관절이 유연해짐을 느껴주세요. 그렇죠. 자, 배에다 힘 주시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반대편 무릎 앞으로 뒤로 보내주세요. 앞으로, 옆으로, 뒤로. 그렇죠. 자, 몸의 무게중심이 오른쪽 지금 다리에 가 있어요. 자, 그렇죠. 반대로 바깥에서 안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자, 고관절이 유연해진다, 유연해진다, 유연해진다. 자, 주문을 외우듯이 말을 계속하면서 반대쪽 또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야 부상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운동, 손가락 검지를 쫑긋 하늘 위로 올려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기울어집니다. 다시 한번 왼쪽으로 기울어지는데 어깨가 앞으로 나오거나 뒤로 젖혀지지 않아요. 그대로 쭉 옆구리가 당김, 느낌 잊지 마세요. 옆구리가 늘어난다. 그렇죠. 오른쪽으로 갈 때는 왼쪽이 늘어나고 오른쪽 옆구리는 줄어들음. 자, 잊지 마세요. 자, 정면 쳐다보시고요. 자, 돌리기 들어가겠습니다. 천천히. 그렇죠. 한 바퀴 돌려주시고 다시 한번 숨 쉬시면서 자, 올라오셨어요. 잠시 멈춤. 반대쪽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준비 운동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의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의자를 벽 쪽이나, 어, 소파 앞으로 움직이지 않게, 밀리지 않게끔 준비해 주세요. 자, 의자를 잡고 다리 올리기 들어갈 거예요. 자, 의자의 양쪽 끝을 잡고, 자, 무게중심은 왼쪽 다리에 두고 오른쪽 다리를 올려주십니다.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 허리 쫙 펴져 있습니다. 골반이 들리지 않아요. 옆으로 들리지 않고 곱게 발끝은 바닥을 향해서, 그렇죠. 종아리와 발등이 구십 도, 그렇죠. 올라가셨을 때 최대한 발 뒤꿈치가 하늘을 향해 올려주세요. 그래서 엉덩이 쪼임을 더 느끼시기 바랍니다.
자, 골반 올라가지 않아요. 골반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발 뒤꿈치가 위로 올라가게끔. 그렇죠. 휴식. 자, 다시 한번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요. 어깨, 엉덩이를 향해 밀어주세요. 그리고 배꼽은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요. 무게중심 왼쪽 다리에 가 있습니다. 그렇죠. 골반이 올라가지 않아요. 골반은 어디를 쳐다보고 있다고요? 바닥. 바닥을 향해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발등과 종아리 구십 도 유지. 발 뒤꿈치를 최대한 올려주세요. 자, 허리도 꺾이지 않습니다. 배꼽을 안으로 더 집어넣으셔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더 힘을 주세요. 그렇죠. 배에다 긴장해 주세요. 엉덩이 긴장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등이 다시 곱게 펴져 있는지 거울이나 유리창을 향해 보시고 확인해 주세요. 자, 다음 운동 들어갈게요. 푸시업 클라이머 들어가겠습니다. 의자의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요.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세요. 어깨를 엉덩이로 향해 주시고 푸시업 자세 의자를 잡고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머리끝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으로 잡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팔을 천천히 구부려서 내려가 주시고 오른쪽 무릎을 왼쪽 팔꿈치까지 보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내쉬고 무릎을 올려주시고요. 자, 이때 가슴을 의자에 닿을 정도로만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팔을 천천히 내려주시고 팔꿈치는 뒤로 보내주세요. 시선은 의자 바닥을 봐주세요. 엉덩이, 배, 긴장 잊지 마세요. 자, 휴식. 한번 손목 돌려주시고요. 손목에 은근히 힘이 많이 들어가요. 다음 반대쪽 들어가겠습니다. 양쪽 끝 잡아주시고 발을 뒤로 보내주시고 엉덩이 내려주세요. 배와 엉덩이 긴장시켜 주시고요. 천천히 내려가셨다. 이번엔 왼쪽 무릎을 오른쪽 팔꿈치 방향으로 보내줍니다. 자, 숨을 내쉬면서 내려갔다 천천히 올라오세요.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가셨다 팔꿈치 방향은 뒤로 향하게 해주시고요. 그렇죠. 배, 엉덩이 긴장시켜주세요. 배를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공기를 다 빼버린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구부려서 팔꿈치로 올려주세요. 그렇죠. 고개 떨어지지 않습니다. 바닥을 향해서 보시는데 손보다는 멀리 위로 보내주셔서 몸 전체가 일자로 맞춰주세요. 자, 다음 운동은 크런치, 의자에서 하는 크런치 들어가겠습니다. 의자 등받이를 왼쪽에 두고 앉으세요. 허리를 편 상태에서 의자 뒤에 끝을 잡아주세요. 그렇죠. 손등은 뒤를 향하고 있습니다. 다리를 붙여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까지 잡아당겨주세요. 뒤로 내려갔을 때 최대한 몸을 늘려주시고 무릎을 가슴까지 당겨주십니다. 다리 안쪽으로 조금 더 힘을 주셔서 눌러주세요. 자, 팔을 최대한 뒤로 밀어주, 밀어주고 동시에 다리를 최대한 앞으로 밀어줘서 다리가 가슴에서 멀어지도록. 그렇죠. 어깨에 쫑긋 쓰지 않습니다. 어깨 내려주세요. 자, 반동 없이 갑니다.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의자를 벽 쪽으로 밀어주시고 의자 잡고 다리 올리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깨 엉덩이 쪽으로 밀어주시고요. 그렇죠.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 엉덩이 배 긴장해 주시고 팔, 발 뒤꿈치를 하늘 위로 쭉 올려주세요. 최대한 올려주시고 등이 곧게 펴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배 긴장 풀어주지 않고 자, 골반 저와 카메라를 보시면서 안녕 하시면 안 됩니다. 골반은 바닥을 향해 유지시켜 주세요. 엉덩이가 up 된다 생각으로 더 한번 조여주세요. 그렇죠. 거울이나 유리 앞에서 하시면 내 몸을 더 자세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추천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요. 팔목도 좀 흔들어 주세요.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양쪽 의자 끝을 잡아주시고요. 배꼽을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자, 이것때도 마찬가지로 팔목이 어깨 밑으로 내려오게끔 자리 잡아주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골반이 벽을 대고 안녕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바닥을 보게끔 고정! 발을 길게 위로 쭉 뻗어주세요. 등이 곧게 펴져 있는지 주의해 주시고 배 긴장을 더해 주시고 엉덩이 쪼아주세요. 어깨 쫑긋 되지 않습니다. 어깨는 귀와 멀리 떨어지게끔 자리 잡아주세요. 자, 골반 들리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손목 돌려주시고요. 이번에도 푸시업 클라이머 들어가겠습니다. 푸시업 자세 잡아주시고 어깨를 엉덩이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가슴을 열어주시고 천천히 팔을 구부려 주셨다가 올라오세요. 그리고 오른 다리를 오른, 오른쪽 무릎을 왼쪽 팔꿈치를 향해서, 그렇죠. 천천히 내려오시고 이때 팔 뒤꿈치는 뒤쪽으로 향합니다. 시선 중요합니다. 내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나의 머리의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위쪽을 쳐다봐 주세요. 그래서 머리 끝부터 발목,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자, 휴식. 반대쪽 준비해 주세요. 자, 팔목 충분히 이완시켜 주시고요. 의자 양끝을 잡아주세요. 푸시업 자세, 어깨는 엉덩이로 밀어줍니다. 가슴을 살짝 올려주시고요. 자, 가슴을 의자까지 밀어주시는데 닿지 않아요. 그렇죠. 닿을 정도만 내려가시고 천천히 팔을 내립니다. 자, 무릎을 올리실 때 공기를 다 빼낸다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숨 쉬어볼게요. 후, 그렇죠. 다시 한번 같이 숨 쉬어봅니다. 후. 자, 등이 곧게 펴져 있는지 확인. 다음 운동은 의자 위에서 하는 크런치. 의자를 잡아당겨 주시고 의자 끝에 앉아주시고요. 자, 손등이 바, 뒤를 향하게끔 어깨 쭉 내려주세요. 귀랑 멀리 떨어지게끔. 자, 무릎, 발목이 안쪽에서 만나게끔 힘을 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렇죠. 자, 배 긴장, 긴장해 주시고 무릎을 가슴까지 당기세요. 그렇죠. 반동 없이 쭉 숨을 쉬세요. 후. 자, 갑자기 시끄러워졌죠? 새벽이라 청소차가 왔네요. <laughs> 이해해 주세요. 자, 다음 운동 준비해 주세요. 의자 잡고 다리 올리기. 자, 팔의 위치, 어깨 위치 확인 들어갑니다. 자, 배꼽, 엉덩이 긴장. 배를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등이 곱게 펴져 있는지 시선은 바닥으로 떨어뜨려 주세요. 그래서 뒤통수와 등이 일자로 맞춰줄 수 있도록 엉덩이 긴장, 엉덩이를 쪼아준다, 엉덩이 업된다라는 느낌으로 발 뒤꿈치를 하늘로 높이 최대한 올려주세요. 하지만 골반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향해 고정되어 있습니다. 숨 쉬면서 후, 후. 그렇죠. 짧게 숨 쉬면 반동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후, 후 이렇게 숨 쉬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반대쪽 들어갈게요. 자, 배꼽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허리 펴주시고 무게중심 왼쪽 다리에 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숨을 짧게 쉬시면 반동이 생겨요. 후, 후. 그렇죠. 발을 최대한 위로 벌려, 보내주시고 등이 곱게 펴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배꼽 안으로 더 집어넣어 주셔서 허리가 밑으로 꺼지지 않게끔. 그렇죠. 배에 긴장 더 해주세요. 자, 왼쪽 다리 최대한 올려주세요. 자, 다음 운동 준비해 주세요. 자, 푸시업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의자 끝을 잡아주시고 다리를 뒤로 쭉 뻗으신 다음 엉덩이 내려주세요. 자, 어깨 엉덩이를 향해서 보내주시고요. 배와 엉덩이 긴장시키세요. 시선은 의자를 향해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슴을 의자에 닿을 정도로 내려주시고 무릎을 팔꿈치까지. 그렇죠. 팔을 천천히 내리시고 팔꿈치 방향은 뒤로 가져, 가주세요. 다시 한번 몸 전체가 동시에 내려올 수 있을 만큼. 자, 몸이 구부러진다 생각하시면 너무 깊게 내려오지 마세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잠시 휴식, 손목 돌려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갈 거예요. 자, 양쪽 끝 잡아주시고요. 푸시업 자세 들어갑니다. 머리끝부터 뒤꿈치까지 일직선. 그렇죠.
내려오시고 무릎을 오른팔로 보내주시고요. 깊게 안 내려오셔도 돼요. 바른 자세, 몸 전체가 동시에 내려옴을 느끼세요. 그렇죠. 무릎을 올리실 때 뱃속에 있는 공기가 쫙 빠져나온다 생각하시고요. 내쉼, 들여 마시고 다시 한번 내쉬고 들여 마시고 숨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자, 의자를 다시 가운데로 가져와 주세요. 자, 의자 끝에 앉아주시고요. 등받이를 옆으로 보내주세요. 허리를 편 상태에서 그렇죠. 어깨, 엉덩이를 향해서 내려줍니다. 몸을 길게 최대한 상체는 눕혀주시고요. 다리는 앞으로 밀어주세요. 그렇죠. 배 긴장해주세요. 다시 한번 배 긴장. 다시 한번 긴장해주시고, 자, 숨을 내쉴 때 공기를 다 빼주신다 생각하시고요. 최대한 앞으로 발을 밀었다. 무릎을 가슴까지 잡아당겼다. 반동 없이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숨을 천천히 길게 쉬어주세요. 후. 자, 잘하셨어요. 마지막 세트 들어갑니다. 자, 의자 양 끝을 잡아주시고, 자, 등 쫙 펴주세요. 자, 무게중심 지금 왼다리에, 왼쪽 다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배, 엉덩이 긴장시켜주세요. 최대한 배를 안쪽으로 잡아당겨서 허리 고정시켜줍니다. 허리가 위아래로 상하로 움직이지 않게끔 반동 없이 발 뒤꿈치만 하늘 높이 최대한 올려주십니다. 그렇죠. 시선은 의자에 고정, 골반도 바닥을 향해 고정. 골반 흔들리지 않아요. 배 다시 한번 긴장해 주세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휴식 들어가겠습니다. 어깨, 자, 발목, 긴장.
다시 한번 무게중심 오른쪽 다리에 가 있습니다. 자, 왼쪽 다리 올려서 내려주시고요. 배와 엉덩이 긴장해 주세요. 엉덩이 조여준다. 엉덩이가 내 엉덩이가 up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뒤꿈치를 최대한 올려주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up된다. 그렇죠. 숨을 길게 후. 그렇죠. 아주 잘하고 계세요. 등이 곱게 펴져 있는지 다시 한번 배꼽을 안으로 잡아당겨서 등이 밑으로 꺼지지 않게끔 힘을 줘주세요. 그렇죠? 아주 잘하고 계세요. 이 운동은 뒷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다음 운동 푸시업 클라이머. 자, 이 자세는 어, 옆에 복근과 푸시업으로 인해서 흉부 근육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자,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오시고 다리를 팔꿈치까지 보내주세요. 자, 몸이 일자로 동시에 내려왔다 무릎을 올려주십니다. 그렇죠. 옆에 복근이 생긴다라는 마음으로 충분히 무릎을 팔꿈치까지 보내주세요. 그렇죠. 시선은 의자 뒤쪽, 등받이 쪽을 쳐다봐 주세요. 팔꿈치의 방향이 뒤로 향해 있습니다. 그렇죠. 자, 휴식. 짧은 휴식이지만 충분히 팔목 이완시켜 주시고 다음 자세 옆에 양쪽을 꽉 잡아주시고 엉덩이 내려주세요. 동시에 몸이 내려옵니다. 배꼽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배와 엉덩이 긴장, 허리 펴져 있습니다. 무릎을 최대한 팔꿈치로 향해 보내주시고요. 가슴이 의자에 닿을 정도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잘하고 계세요. 자, 힘내세요. 자, 다시 한번 배꼽 안으로 쑥 집어넣어 주시고요. 어깨 귀에서 멀리 떨어지게끔 어깨 쫑긋 아닙니다.
자, 잠시 휴식하시면서 의자를 다시 잡아당겨 주세요. 의자 위에서 하는 크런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의자 끝에 앉아주시고 손등이 뒤를 향하게끔 허리는 펴주시고 최대한 다리와 자, 상체가 멀어진다. 무릎, 허벅지, 종아리 붙여주세요. 쫙쫙쫙쫙. 그렇죠. 배 긴장, 무릎을 앞으로 가슴까지 당겨주십니다. 팔꿈치도 뒤로 유지해주세요. 어깨 귀에서 멀리 떨어지게끔. 자, 반동 없이 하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배에 있는 공기를 쭉 빼준다 생각하시고. 자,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쿨 다운 들어갈까요? 자, 의자를 치워주셔서 자리를 확보해 주세요. 자, 마지막 쿨 다운. 어깨에다 손 올려주시고요. 충분히 어깨를 안쪽으로 돌려주세요. 자, 반대로 다시 돌려주겠습니다. 어깨 이완된다라는 느낌으로 날개 죽지도 풀어주세요. 자, 손을 머리 위로 보내주시고 오른쪽 팔꿈치를 뒤로 보내주세요. 팔뚝이 이완되는 거를 느끼시고 앞으로 보내주시고 어깨를 밑으로 향해 주셔서 팔을 감싸주세요. 다시 한번 손을 머리 위로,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아당겨서 뒤통수에 대어주세요. 그리고 정면을 쳐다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다시 한번 팔꿈치 잡아당겨주세요. 어깨 내려주세요. 가슴을 살짝 앞으로 위로, 대각선 위로 올려주신다 생각하셔서 숨을 고르게 한번 더 쉬어주시고 손목 돌리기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손목 많이 사용하셨죠? 자, 반대로도 골반 위에다 손을 대주시고요. 허리를 돌려주십니다. 자, 반대로 큰 원을 그려주신다 생각하시고요. 허리, 등 이완되는 걸 느끼세요. 자, 발목도 돌려주시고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다시 말하지만 발목 운동 중요합니다. 반대쪽이요.
자, 손바닥을 위로 쭉쭉 늘려주세요. 옆구리가 늘어난다. 손등을 같이 팔, 그렇죠. 발 뒤꿈치도 올려주시면서 손을 떨어뜨려 주세요. 바닥으로. 자, 앞뒤로 움직여 주시고요. 좌우로도 움직여 주세요. 자, 허리에 힘을 빼주신 상태로, 그렇죠. 무릎 위에다가 손을 대주시고 한 번 더 올라오시고, 자, 손바닥을 위로 쭉, 쭉, 쭉 키가 커진다 생각하시고 손등을 위로 쭉, 발 뒤꿈치와 같이 쭉, 쭉 올려주시고 두 팔을 밑으로 쭉 떨어뜨려 주세요. 자, 앞뒤로, 옆으로, 좌우로. 자, 손을 무릎에 대주시고 천천히 몸을 엉덩이, 척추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육 주 운동은 끝났지만 다음 다른 운동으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